그러면 일조가 어떤 기준에 의해서 침해가 있다고 하느냐, 그 얘기만 하면 돼요. 뭐냐면 사실 누가 그래요. 재판을 하게 되면 아니 일조권 침해 기준이 동지라면서요. 그러면 이거 재판하면 판사님이 동지일 날 우리 집에 와서 보시나요? 변호사님 그때 오시나요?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하세요. 그 우리가 살고 있는 아파트 도면과 상대편의 가해 건물의 도면과 그 다음에 가해 건물이 들어오기 전에 건물의 도면을 가지고 컴퓨터에다 그대로 모델링을 해서 넣는 거예요. 그 다음에 태양을 진태양시라 그래서 열두 시에 우리 머리 위에 태양이 딱 올라오게끔 만들어서 그 시뮬레이션 하는 거예요. 그, 그러면 우리 집에 어떻게 해가 드느냐 이걸 보여주는 거거든요. 우리 아파트가 이쪽에 있는 게 우리 아파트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 건물이 이 앞에 작은 이 층짜리 삼 층짜리 아파트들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 건물이 돌아 들어가면 이렇게 해가 지는 게 보이잖아요. 그림자가 드리워지는 게. 이 아파트에는 이 왼쪽에 있는 다른 아파트가 일부 해를 가릴 뿐이지 실질적으로 이 앞에 있던 건물이 전혀 영향을 안 줬어요. 근데 지금 돌아가는 영상을 보시면 이 건물로 인해서 이, 여기에 일조 침해가 생기는 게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모델링을 한다는 거예요. 한번 쭉 볼게요, 제가. 지금 해가 쭉 여기가 가려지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전부 이렇게 모델링을 해서 각 집집마다 창에 들어오는 일조 양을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 집에 일조 침해가 있다 없다. 그러니까 기존 건물이 있을 때와 없을 때의 차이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근데 그래서 새로 지은 아파트가 들어서기 전과 후에 그전에는 얼마의 해가 들다가 갑자기 지금은 해가 얼마밖에 안 들더라. 이거를 따져서 일조 침해가 있는지 없는지를 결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어떻게 하는지는 알겠지만 사실 측정 방법이 달라. 아까 저희가 시뮬레이션에서 본 거는 열두 시에 머리 위에 태양이 오도록 남중시키는 거거든요. 이거를 기법을 진태양시라 그래요. 진태양시로 우리가 일조 시간을 측정하는 건데 우리 시간이 지금 일곱 시 팔 분이잖아요. 이 시간이 그 서울 표준시가 아닌 거는 아시나요, 피디님? 그렇죠. 동경 표준시예요. 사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가 늦어요. 우리가 더 빨라요. 그러니까 서울시가. 그 차이 때문에 또 일조 침해, 일조 시간을 이렇게 비교해보면 다르기도 하고 또 이게 측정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그래서 그 일조 시뮬레이션하고는 정확하게 같지는 않다는 얘기를 좀 드리고, 그래서 차이가 생기는 거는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 있거든요.
약간의 차이는 생긴다.
네, 그렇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일조를 측정할 때 기준이 좀 달라요. 건축법에는 육십일 조랑 그 시행령 팔십육 조에서 일정 높이 이상만 짓지 않으면, 그러니까 구 미터 이하까지의 부분에 대해서는 일 점 오 미터만 떼면 돼요.
일 점 오 미터.
근데 구 미터를 넘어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건물 높이 이분의 일을 북쪽에 띄워주기만 하면 건축법에 따라서는 적법하게 짓는 거예요, 건물을. 하지만 그렇게 건축법령에 적법하게 맞춰서 허가받은 대로 건물을 지어도 만약에 옆집에 일조권 침해를 주게 되면 손해배상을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건축주 입장에 황당할 거 아니에요. 자기가 설계도 그려가지고 건축법에 따라서 이격거리 다 띄고 가져갔더니 건축구청에서 허가 내줬어.
법대로 했는데.
그래서 집 짓고 있는데 갑자기 옆집에서 손해배상 해달래요. 자기네 집 해가린다고. 아니면 공사를 중지시켜달래. 건축주 입장에서 황당한 거예요. 그렇죠. 하지만 일조 침해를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법이 너무 기준이 약해. 요 정도 띄워가지고는 해가 너무 많이 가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쪽의 주장이 다 일리가 있잖아요. 근데 그걸 누구 손을 들어줄 거야? 법으로는 일조 보호를 위한 높이 제한 규정밖에 안 뒀는데 그것도 어디에만 적용되냐? 일반 주거지역 내에서만 적용이 돼요. 그러니까 자기가 살고 있는 지역이 준주거지역이면 이 규정도 보호를 못 받아. 구미 쪽에 가면 다 공단 지역들이 많거든요. 고 준공업지역으로 돼 있고 공업지역으로 돼 있어도 아파트 다 짓고 살아요. 서울에도 그런 경우 많아요. 근데 용도 지역 자체가 준공업지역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일조권에 아까 말씀드린 건축법 육십일 조나 시행령 팔십육 조가 적용이 안 돼. 법 다르고 판례 다른 거예요. 어떤 사람은 법대로 건물 지었으니까 나는 적법하고 정당하다라고 얘기하고, 다른 사람은 해를 가리니까 무조건 배상해달라고 하고, 둘이 싸우는 거야. 법이 좀 정확하지 않다 보니까 양쪽 당사자의 말이 다 맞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러면 어떤 기준으로 법에도 없는데 일조권 침해의 기준을 정할 거냐. 그러니까 이제 법원에서 이런 기준을 만든 거예요. 여기 보면 일조권 침해의 기준은 동지일을 기준으로 해서 아홉 시부터 세 시까지 여섯 시간 동안 연속해서 두 시간의 해가 드느냐. 그 다음에 아침 여덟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여덟 시간 동안 총 네 시간의 해를, 해가 드느냐를 가지고 일조 침해를 결정을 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연속 두 시간, 총 네 시간. 연속 두 시간, 총 네 시간. 근데 이게 언제 기준이냐? 동지일 기준.
동지기.
그런데 왜 해필 동지를 기준으로 하느냐? 제일 보호해 주려고 하니까. 제일 그 해가 낮게 들어올 때를 기준으로 해서 일조 침해 정도를 따져주는 거예요. 근데 이걸 뭐라고 우리가 법률적으로 얘기하냐면 이 두 시간 기준을 둘 다 만족하지 못하면 수인한도를 넘었다. 수인한도라는 게 참을 수 있는 한도. 참을 수 있는 한도를 넘었다. 연속 일조 두 시간과 총 일조 네 시간이 둘 다 만족을 하지 못하면 수인한도를 넘는, 참을 수 없는 일, 참을 수 있는 한도를 넘는 일조 침해가 생겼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때는 위법한 침해가 있으니까 배상해줘라. 거기에서 하나라도 만족을 해. 두 시간 미만으로 들어야 되는데 두 시간이 들거나 아니면 총 일조가 네 시간만 들어도 이거는 일 분 차이밖에 안 나지만 일 분이 아니죠. 어떻게 보면 일 초 차이일 수도 있는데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하면 일응, 일응이라는 말이 지금 있는데 그냥 일단, 일단 일조 침해가 수인한도를 넘지 못했다라고 보는 거예요. 일응이라는 말도 아마 그 우리 법조계에서 많이 쓰는데 이것만 만족하면 이거 이 두 시간 네 시간만 해가 안 들면 전부 다 손해배상 받을 수 있냐, 그리고 전부 다 공사금지 시킬 수 있느냐, 이 문제가 나오는 거거든요. 이 두 시간 네 시간 기준이 일흥의 위법한 일조 침해 기준이긴 하지만 이것만 가지고 손해배상을 해줘라 아니면 공사를 금지시켜라 이렇게 말 못한다는 거예요. 수인한도, 그러니까 참을 수 있는 한도를 따질 때 요 기준, 일조 침해 시간도 중요하지만 누가 먼저 건물이 들어왔느냐, 그래 내 건물이 먼저 들어왔느냐, 내가 거기 먼저 살고 있었는데 내가 예상하지 못한 아파트가 갑자기 올라온 것이냐, 아니면 그 집이 먼저 들어왔는데 내가 나중에 지은 거냐. 내가 들어왔는데 앞에 이미 삼십 층짜리가 있어. 아, 나 당신 때문에 해가리니까 배상, 손해배상해줘.
네.
그러면 그 집주인이나 건축주가 뭐라 그러겠어요?
이 뭔 개소리야!
미친 거 아니야? 내가 먼저 여기 와서 들어와 있었는데 무슨 소리야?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선후관계도 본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집이 구조, 그러니까 용도가 뭐냐. 한마디로 이렇게 사무실로 써. 사무실에는 낮이고 밤이고 불 켜놓고 있잖아요. 근데 사무실에서 해가렸다. 그러면 그거 이상하다고. 나도 맨날 이렇게 블라인드 치고 있는데 저 앞에 건물 들어섰다고 해가렸다고 손해배상 청구하면 저 사람이 뭐라 그랬어요? 아니, 당신 말에 매일 블라인드 쳐놓고 여기 영업용 시설이고 상업용 시설인데 여기서 무슨 일조권이야. 일조권이라고 하는 건 자기가 여태까지 살아오는 일조나 조망이나 이런 주거 환경의 이익이, 생활상의 이익이 보호받을 수 있는 가치가 있을 때 배상을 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상업용 시설에는 배상을 못 받는 거예요. 일조권이 이런 주거용 건물이 아닌 오피스 건물에서 안 통해요. 그리고 이건 보호해 줄 수 없는 거죠. 이 정도는. 그리고 또 하나, 지역이 만약에 여기가 상업지역 중에서도 중심 상업지역이야. 명동에서 집을 옛날부터 짓고 살았는데 일조 침해가 생긴다. 그럼 그거 어떻게 해줘야 되겠냐. 이런 용도 지역도 고려한다는 거죠. 수인한도, 참을 수 있는 한도라는 게 단순히 시간뿐만 아니라 선후관계, 건물의 용도, 지역의 특성, 특수성 이런 것들, 지역성이라고 하는데 그걸 다 고려해요. 그래서 결정을 하는 거거든요. 일조권이 침해가 되는 거는 연속 일조가 두 시간, 총 일조가 네 시간이 넘으면 그 만족하지 못하는 침해를 입으면 수인한도, 참을 수 있는 한도를 넘었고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구나. 그리고 더 심하면 공사금지를 청구할 수 있구나. 그리고 또 그 중에 단지 일조 침해 시간뿐만 아니라 지역성, 그 다음에 또 선후관계, 건물의 용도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판단하는구나. 여기까지만 알면 제대로 들은 거예요. 오늘 뭐 얘기는 요 정도까지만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어려워. 일조권이. 근데 너무 쉬우면 남들도 다 하면 내가 먹고 살 게 별로 없어져. <laughs> 책은 또 그렇게 어렵게 안 적어놨어. 그 이유가 이렇게 지금까지 또 자세한 얘기를 하면 안 팔리니까. 그리고 일조 침해가 생기면 어떻게 할 거냐? 날 찾아와야지. <laughs>